그대가 돌아서면 두 눈이 마주칠까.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. 한참을 망설이다 용기를 내 밤새워 준비한 순애보 고백해도 될까. 처음 본 순간부터 내 모습이 내 가슴 울렁이게 만들었어. Baby you're my trampoline. You make me bounce bounce.
마켓 이게 너무 좋네. 아니, 같이 다 나이 든 사람이나 나이 작은 사람이나 같이 어울릴 수 있고, 더구나 또 창동이 옛날 같은 아주 옛날에 활성화됐던 그 시절이 기분이 생각이 딱 드네.
여러 가지 체험을 하니까 재밌고 좋아요.
창동에 오면 체험하는 게 많고 재밌어서 또 오게 되는 것 같아요.
예, 창동에 이렇게 또 시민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하고 싶어서 이리 나왔습니다.
사람들이 자유롭게 와서 또 공예도 체험하고 문화도 체험하고 자유 공간이니까 많이 오십시오.
지금 골목여행 그리고 프리마켓은 일단 작년부터 진행을 했었는데 이거를 사실은 지금 창동 오동동이 그 한 20년, 10년 전부터 이제 많이 쇠퇴가 돼서 이제 상권 활성화 차원에서 이제 저희 그 도시재생사업단에서 이제 만든 창원도시재생지원센터와 창원시와 그리고 상권 활성화 오동동 창동 어시장 상권 활성화 재단이랑 같이 그리고 상인회와 같이 이제 이 프리마켓을 같이 기획을 했고요. 그래서 이제 여기는 아무래도 상권이다 보니까 그 공예 그리고 공예나 문화예술 체험으로 좀 한번 채워보자 해가지고 이제 또 그 여기 창동 예술촌도 생겼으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 앞으로 또 부림 창작공예촌도 생길 건데 연계 차원에서 이제 공예 프리마켓을 한번 열어보자 해가지고 일단은 작년 9월 1일부터 진행을 해왔고요. 작년 9월 1일부터 11월 24일까지 딱 3달간 정도 진행을 했다가 이제 겨울에는 좀 쉬고 이번 3월 23일부터 주말 프리마켓 장터를 통해서 이제 사람들을 좀 유입하고 이제 그런 사람들에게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좀 제공하는 차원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
진짜 되게 구경할 것도 많고 놀거리도 많은 것 같아요. 체험하러 오세요.